어제는 캐나다 항만 노동자들의 파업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번에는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주요 호텔 종사자들이 파업에 들어갔습니다. 물가는 올랐는데 급여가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인데 결국 기록적인 물가 오름세가 낳은 후폭풍이 되고 있습니다. 유영선 월드리포터입니다. 캘리포니아 주 주요 호텔 종사자들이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파업은 6 5 다섯 개 호텔 종사자가 속한 노조가 주도하는 것으로 이 지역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We, we race, pension, 이들은 팬데믹을 거치며 물가는 치솟았는데 임금은 제자리걸음을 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주거비가 크게 올라 시간당 20에서 25달러의 임금으로는 감당하기 힘들다고 호소합니다. 실제로 호텔 종사자 2명 중에 한 명은 주거비 때문에 5년 사이 일을 그만뒀거나 그만둘 예정입니다. 집값이 싼 곳으로 이사 간 이들은 통근에만 2-3시간씩 걸립니다. 팬데믹 동안 열악해진 근무 환경도 불만 중의 하나입니다. 호텔 업계는 코로나19로 불황에 빠지자 호텔 종사자들을 대거 해고했습니다. 이후 연방정부로부터 150억 달러의 지원을 받아 매출이 회복하고 있는데도 인력은 늘리지 않아 종사자들은 여전히 두세 명이 할 일을 혼자 하고 있습니다. 현재 노사협약에 합의한 호텔은 한 곳뿐이고, 다른 40여개 호텔은 비 노조원과 경영진 등을 투입해 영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여름 휴가철이 시작되기 때문에 파업이 길어지면 호텔 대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월드뉴스 유영선입니다.